나 그냥 기술경연대 한 번 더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또 카메라예요? 카메라 보니까 또 왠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음, 전 지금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서 체력 단련장에 와 있습니다. 대회 끝나고 얼마 안 돼서 어, 스트레칭 위주로 이제 재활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카메라가 왜 글로 가죠? 이거라고요? 뭐지? 잘린 김에 올려! 으악! 너무 힘들어. 철봉 별로 안 좋아해요. 제 몸이 너무 무거워서. 어, 저도 본 적 있어요. 요 여자 소방관님 하시는 것도 봤고 팀장님께서 하시는 것도 봤는데 아니죠? <laughs> 제가 생각하는. <laughs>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애도 둘 낳았잖아요. 상체가 가, 간열입니다. 이게 제가 팔 힘이 별로 없어서 지금 백칠십일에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진짜 하는 거죠? <laughs> 그럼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이 몸이 힘들어 이게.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이거 어려운데. 실패! 아시지.
야, 야.
어제보다 더한데.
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챌린지 한번 도전해보려고. 아니, 아니 이게 어렵다니까?
나와봐, 나와봐. 그, 그 근력이랑 그 체력 다 어디 갔어?
아, 이게 우스갯소리 그게 아니라니까?
아, 무서워졌구만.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에, 무서워졌어. 아니, 끊어지는 거 계획이 있었어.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오!
어.
오!
아, 잠깐만.
잠깐만요. 그렇게 자꾸 보채지 말아요. 전처럼.
잠깐만요.
어렵다 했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 수 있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미안하다. 근력 없다.
아, 다 왔는데.
연습하자.
아, 씨.
아니, 팔에 걸쳐서 넣어줘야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습게 보고 할, 도전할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할 수 있다. 잠깐만요. 미안하다. 근력 없다. 연습하자.
오늘 근무날 이렇게 셋이 모였습니다. 저희 오늘도 이제 철봉 매달려가지고 방화복 입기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저희는 one shot one kill로 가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 수 있다.
옷이 다 올라가시네요.
잠깐만요. 미안하다. 근력 없다.
파이팅!
연습하자.
돌아와.
그럼 그럼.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 수 있다.
바로 차고 할게요.
잠깐만요.
아니 근데 뭐하러 차? 어차피 이 초면 떨어질 건데.
미안하다. 근력 없다.
신발 받자마자 어 못하겠다 이럴 거면서 빨리 해.
연습하자.
할 수 있어.
없어. 봤, 봤어요? 하는 걸 봤어요?
아니요? 하는 건 못 봤어요.
원래 사람이 다 잘하는 게 있는 거예요. 저 발로 하는 거?
할 수 있다.
다리 힘 세요.
미안하다.
그럼 거꾸로 매달려서 해. 다리 힘 세면.
연습하자.
심각한데?
아, 준비.
아니, 심호흡도 하지 마. 그 이 초 안에 떨어질 거면 뭔 심호흡이야. 해봐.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 수 있다.
이제 이제 내려올까요?
잠깐만요.
오, 빠른데?
미안하다. 근력 없다. 연습하자.
저번보다 많이 하는데?
내린다.
어, 많이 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많이 하는데? 됐어.
잠깐만요. 미안하다. 근력 없다.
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너무 힘들어.
한 세 번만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저번보다 많이 했다.
실패.
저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파이팅!
보세요.
아! 아니, 저, 저 본인이 신어야 돼요. 신겨주는 거 아니에요.
발이 안 들어가죠?
잘 들어가는데요?
어. 아니, 니, 니 방화복은 비닐이야?
어.
왜 이렇게 가벼워?
짱이지.
예? 아니, 너무 손쉽게 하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들다. 오. 발 닿으면 안 돼? <laughs>
아유, 팔이 불편하네.
팔이, 그치, 힘들지. 완전 뛰기!
뛰기 어떻게?
오케이. 오.
와우! 와! 야, 대박이다. 엄청난 아이구나.
어, 좀 유사하게 되긴 했네.
어우, 야, 멋있다.
이 정도면 뭐 다 하는 거 아니야? 평상시에 체력 관리하고
평상시에 체력은 나도 좋아.
근력 운동을 해야지. 또
다, 다 나와. 바지 내놔. 아이, 못하겠다. 아이씨.
앞으로 체력 단련 항상 하는 걸로.
아니, 체력은 상관없다고.
아이.
운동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어.
벗어봐, 한 번 더 해보게.
한 번 더?
잠깐만요. 할 수 있다 잠깐만요.
준비.
응, 주세요.
미안하다 근력 없다 연습하자.
몇 번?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할 수 있다 잠깐만요.
어? 까먹었네.
미안하다 근력 없다 연습하자.
오, 좋아. 거의 다 왔다.
아, 참아, 참아, 참아야 돼.
거의 다 왔어. 오, 거의 다 왔어.
맞죠?
거의 다 왔어. 아,
약하다, 약해.
아유, 약하지, 약하네. 아유.
무거운데 벗어요. 어? 안 무거워?
아, 자존심 상해.
아, 약하지, 약하네.
너, 너 이거밖에 못해? 야. 방화복 잘못된 거 아니야?
방화복은 잘못이 없어.
아이씨.
아예 없지.
아, 실패!
실패.
아,
어, 근데 가능하겠는데요? 그때 한번 해보고 지금 두 번째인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두 번만 더 해보면?
내일은 상의 다 입을 수 있겠네.
집에 가자 이제. 퇴근하자, 안 되겠다.
벗어 빨리.
이게 진짜 평상시에 운동하는 거에 따라서 좀 차이가 큰 것 같아요.
평상시에 운동 뭐 하세요, 그러면?
가슴이요.
아, <laughs> 너무 가다됐어요. 아, 가려가.
턱걸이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어, 맞는 것 같아.
가슴을 중시해가지고.
턱걸이 안 맞아.
아, 저는 하체만 해가지고.
반장님은 아, 어쩐지 정말
가슴이, 가슴이 중요하고.
나도 달리기 위주로 하지 상체를 운동하진 않았는데.
다들 잘 핑계를 잘 대요.
가슴이요.
아, 앞으로 헬스장 가도 턱걸이 위주로 하면은 뭐 챌린지 앞으로 있을 때마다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아니, 소방관이 팔 힘이라고 소방관 하는 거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죠.
근데 있어야지.
그래. 그래.
있어야죠. <laughs>
그럼 앞으로 턴을 열심히 해서 더 완벽한 소방관이 되는 걸로.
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좋게 마무리하시죠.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아, 저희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화이팅! 해! 모여서 밑으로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철봉에 매달리기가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아일 둘이나 낳고 체력 이전과 다른 걸. 너가 쉽게 도전한다고 할 때부터 의심을 했어야 했어. 나보다 체력이 좋기 너무 믿었어. 제발 한 번만이라도 성공하면 안 되니.
오, 많이 하는데? 됐어. 오, 많이 했어.
이렇게 끝낼 수 없어. 결론이 안 나온단 말야. 음, 음, 음. 제발 한 번만이라도 이를 악물고 잠깐만요 하지 말고 성공할 수 없겠니. 너가 성공을 해야 나도 일이 끝난다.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할게요.
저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화이팅!
주세요.
자, 아니 저기 저 본인이시잖아요. 시켜준 거 아니에요.
발이 안 들어가죠?
어, 잘 들어간데?
어. 아니 뭐, 니, 니 방화복은 비닐이야? 저도 가벼워.
아니,
예? 아니 너무 손쉽게 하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들다. 오.
발이 다 좋았습니다.
발 닿으면 안 돼?
아유, 팔이 불편하네.
팔 그치? 힘들지? 안 돼, 뛰기, 뛰기!
찍찍 찍 오케이.
오케이.
오.
와우! 오!
오.
야, 대박이다. 엄청난 아이구나.
어, 좀, 좀 이상하게 되긴 했네. 근력 운동을 해야지, 또.
다, 다 나와.
<laughs>
바지 내놔. 아이, 못하겠다. 아이씨.